많은 학생분들이 이제 이런 패널을 만들 때 패널 구성을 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는데요. 일단 패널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설계자의 설계 의도를 한 여기 패널에 나타낼 수 있는 거를 만드는 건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널을 구성을 할 때는 일단 그 건물의 특성을 많이, 그 특성을 많이 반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이나믹한 형태로 디자인을 하였기 때문에 뭔가 렌더링 사진도 이렇게 좀 다이나믹하게 대각선으로 좀 넣는다거나 좀 곡, 저런 곡 많이 꺾여 있는 부분들을 넣어서 다이나믹한 형태를 많이 주었고요. 이 밑에 같은 부분도 이런 꺾여 있는 부분을 이용해서 저희 건물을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디자인적인 요소로 사용을 하였고, 저희, 저희 건물 이름이 퓨즈인데 어, 퓨즈만 보시더라도 저희 컨셉인 칠교를 담아서 만든 글자들로 이런 배치를 하게 되었고요. 크게 배치를 보시면은 저희는 이제 렌더링을 크게 넣고 제가 구성하는 방식은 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다이어그램들 먼저 순서를 짠 다음에 그것들을 이제 크기별로 나열을 해서 중요한 순서부터 이제 스토리가 한 번에 쫙 이어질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중요한 부분의 다이어그램을 선택을 해놓고 그 순서대로 이제 하는 거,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고, 이제 설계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많은 학생분들이나 뭐 심사위원분들께서도 이런 패널의 작은 글씨를 다 이렇게 읽어보시진 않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제 글자 폰트를 조금 어, 그 글자를 좀 줄이고 이제 다이어그램 같은 거 색상을 좀 이쁘게 해서 한눈에 다이어그램을 딱 봤을 때 아, 이게 뭘 나타내는구나, 그런 걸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